좌표평면에서의 내분점, 외분점 관련된 얘기야. 어, 큰 뭐 중요한 얘기는 아니고요. 어, 뭐 특정 위치에 있단 얘기야. X축, 어, 뭐 X축, Y축 위에 있다. 그러면 뭐 좌표가 영이 되다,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뭐 특별한 얘기는 없어요. 그냥 읽어보시고 어떤 사분면에 존재한다 그랬을 때는 이제 부호가 이제 확인해야 한다는 얘기. 그리고 어떤 직선 위에 있다 그러면 그걸 대입해서 뭔가 확인하라는 얘기, 뭐 이 정도입니다. 다 아는 내용이고요. 자, 그러면 A, B가 있는 상태에서 외분하는 점이 이 직선 위에 있다. 자, 직선 위에 있다고 그랬으니까 나중에 대입을 한번 해봐야겠구나. 이 정도. 자, 그러면 K 대 칠이죠. 근데 지금 외분이라고 되어 있어. 그럼 좌표를 구해 보면 외분이니까 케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됐겠죠. X좌표만 봅니다. 자, K 곱하면 영, 칠이 십사. 근데 외분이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십사. 이번엔 Y좌표만 봅니다. 칠 케이로 끝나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정리가 돼. 자, 그런데 이 친구가 y는 빼기 x의 점이니까 y에다가 얘를 대입하고 x에다가 빼기가 곱해져서 이렇게 되는 거죠. 어. 그럼 분모가 똑같은 상태니 분자가 같아야 하고 결국 k가 이라는 걸 알게 되죠. 그죠? 그래서 정답은 이입니다. 이번에는 두 점이 있는데 어, 내분하는 점이 x축 위에 있다고 그랬어. 그럼 x축 위에 있는 점들의 특징은 x좌표가 존재하면서 y좌표는 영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내분점에 y좌표만 찾으시면 되는 거야. 그렇죠? 자, 그러면 내분점에 y좌표만 찾을 거라 그랬으니까 이 친구만 보고 가는 거죠. 자, 내분점이니까 삼 플러스 이 분해가 되고요. 삼하고 곱해져서 삼, 팔에 이십사, 이하고 곱해져서 이에이인데 내분점이므로 더하기가 되겠죠. 근데 이게 누구다? 영이다. 그래서 분자가 영이 되어야 하므로 a 값은 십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두 점이 다음과 같이 있는데 어, 일 마이너스 a 대 a로 내분하는 점에 삼, 사분면에 있다 그랬어. 그러면 삼, 사분면에 있는 점의 특징은 x좌표가 삼, 사분면이라는 게 여기니까 음수, 음수 둘 다 음수, 음수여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쵸? 자, 그러면 일단 내분점을 찾아야 되니까 여기다가 일 마이너스 a, a라고 써놓고 가자. 자, 내분점은 어떻게 됩니까? 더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일단 이렇게 두고요. 일 마이너스 a와 a를 더하면 일이야. 그러니까 분자가 일, 아, 분모가 일이 되게 이제 문제를 내신 거고, 그럼 크로스로 곱하면 사에 일 마이너스 a, a와 빼기 오가 내분점이니까 부호를 그대로 가야겠지. 그래서 x좌표 가지고 구한 거고요. 이번에는 y좌표 가지고 구해보면 일 마이너스 a가 빼기 삼이랑 곱해지고 일 마이너스 a가 그 다음에 a가 이랑 곱해집니다. 근데 내분점이니까 또 더하겠지. 자, 얘네들이 이제 어떤 관계냐. 여기서 마이너스 사 에이에서 마이너스 구 에이, 그 다음에 플러스 사인데 이게 음수가 나와야 하고요. 이쪽 삼 에이니까 오 에이, 그 다음에 빼기 삼도 음수여야 한다는 거야. 그래서 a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서 구해보시면 a라는 친구가 구분의 사보다는 크다가 나옵니다. 그 다음 여기에서 a가 작다가 나와요. 오분의 삼보다. 따라서 a의 범위는 구분의 사보다는 크고 오분의 삼보다는 작다라는 결과를 얻게 됩니다. 두 점이 있고요. 어, y축에 의하여 엠 대 엔으로 내분된다. 이게 어떤 의미냐? 선분 에이비가 이렇게 있어요. 뭔지 모르겠으나 여기가 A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B라고 했을 때 Y축이라는 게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질 거라는 거야. 근데 어, Y축에 의하여 X축은 뭐 어딘지 모르겠지. 근데 이제 X축을 Y축에 의해 되어 있으니까 요 길이와 요 길이로 잘린다는 얘기야. 그러면서 요 위치가 내분점이 된다는 거죠.
얘가 내분점이 된다는 거야. 근데 그게 m 대 n이더라 이 얘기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가 여기서 무엇을 이해할 수 있냐면 x 좌표가 영이구나 이런 생각을 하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서 내분점의 x좌표만 구할 거야. 그래서 m 플러스 n분의 이렇게 될 거고요. 그럼 지금 m 대 n이니까 x좌표만 보기로 했지? 그러니까 얘만 보겠다는 거야. 그래서 사 엠 내분이니까 부호는 그대로 사 엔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영이란 얘기지? y좌표가 영. 근데 분모는 영이 될 수가 없으니 사 엠과 칠 엔이 같아야 한다는 거야. 근데 문제에서 엠엔이 서로소인 자연수라고 그랬는데 이미 사와 칠은 서로소 관계죠. 그러니까 당연히 m이라는 친구가 칠이고 n이 사가 되면 이 등식은 성립을 하게 되고 각각은 서로소 관계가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찾는 m 플러스 n은 십일이었던 거죠.